퇴직 오 년 전 빚부터 갚아야 하는 진짜 이유. 반갑습니다. 여전히 활력이 넘치시는 오십 대 이상 시청자 여러분. 퇴직이 가까워지면서 이런 생각 많이 하시죠? 건강관리도 해야 하고 연금도 확인해야 하는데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까? 맞습니다. 복잡한 노후 준비의 첫 단추는 가장 불안한 요소를 제거하는 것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것입니다. 퇴직 오 년 전이라면 다른 준비보다 빚부터 갚아야 하는 이유와 그 방법, 이자 걱정 없는 든든한 노후를 위한 첫걸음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집 대출이나 생활비 대출 같은 빚을 안고 계십니다. 그리고 보통 퇴직금으로 한 번에 갚으면 되지라고 생각하시죠. 하지만 여기에 큰 함정이 있습니다. 은퇴 후에는 월급이 사라지고 연금이나 소득 활동으로 수입이 확 줄어듭니다. 이때 매달 꼬박꼬박 나가는 대출 이자는 마치 수도꼭지에서 물이 새듯 여러분의 소중한 연금과 저축을 야금야금 갉아먹습니다. 은퇴 후에 이자를 감당하느라 생활비까지 부족해지면 그때는 대출 연장도 어려워져 상황이 더 힘들어집니다. 빚이 남아있는 한 진정한 노후의 자유는 시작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가장 시급하고 가장 큰 부담인 빚부터 덜어내는 것이 노후 준비의 일 순위입니다. 자, 그럼 오 년 안에 효율적으로 빚을 청산하는 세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째, 금리 높은 빚부터 없애세요. 여러분이 가진 대출 목록을 쭉 보세요. 카드론, 현금 서비스, 신용대출처럼 이자가 비싼 고금리 빚부터 무조건 먼저 갚아야 합니다. 이자가 높은 빚을 먼저 없애야 전체 이자 비용을 가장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. 마치 불이 난 곳부터 끄는 것과 같습니다. 연체가 오래된 빚은 신용에도 나쁘니 최우선으로 정리해야 합니다. 둘째, 주택담보대출 방식을 확인하세요. 집 대출처럼 큰 금액은 퇴직금으로 일시 상환할 계획이 아니라면 은행에 가서 원금균 등분할 상환으로 바꿀 수 있는지 알아보세요. 처음에는 원금 갚는 금액이 커서 부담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자가 확 줄어들어 총 이자 비용을 크게 아낄 수 있습니다. 노후에는 이자 부담을 줄이는 것이 최고입니다. 셋째, 퇴직금 중도 상환 전략을 세우세요. 만약 퇴직금으로 큰 빚을 갚을 계획이라면 반드시 은행에 중도 상환 수수료가 언제 면제되는지 미리 확인하세요. 수수료를 내지 않고 대출을 갚을 수 있는 시점을 퇴직 시기와 맞추면 이자뿐 아니라 수수료까지 아끼는 지혜로운 전략이 됩니다. 최소 오 년 전부터 부채 계획을 세워야 손해 없이 합리적인 대비가 가능합니다. 어르신들, 퇴직 오 년 전의 빚 청산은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닙니다. 빚이 없는 상태에서 맞이하는 노후는 경제적인 해방감과 심리적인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.
이 안정감이 있어야 비로소 마음 편하게 건강관리도 하고 취미 활동도 즐기며 행복한 인생 이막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순서대로 빚의 짐을 가볍게 만드시고 든든하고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의 새로운 출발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지출 다이어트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